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정수 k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얘를 좌표평면과 함께 생각을 해봐야겠죠. 지금 이렇게 맞나요? 여기 x축, y축 있는데 중요한 거 k가 뭐일 때는 따로 생각해야 돼요. 영일 때는 따로 생각해야 되는 거죠. 왜냐하면 문제에서 이거를 삼각함수라고 명시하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k가 영이 되면은 그냥 이거 다 사라지고 상수함수가 될 수 있는 거죠. 맞죠? 첫 번째, k가 영은 따로 생각해 주고, 그럼 k가 영이면은 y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함수인데 그 상수 함수는 일 사분면 안 지나잖아요. 그래서 영은 답이 될 수 있는 거죠. 아, 그래서 영은 답이 될 수 있네요. 맞나요? 그럼 두 번째, 이제 k가 영이 아니에요. 그럼 얘는 어떤 함수? 삼각함수죠. 사인 함수는 여기 계속 반복되잖아요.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 계속 가는 거죠. 이렇게 어디서 어디까지가 아니라 여기 정의역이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계속 가는 거고, 그럼 얘가 일 사분면 지나지 않으려면 뭘 보면 돼요? 그래서 얘의 최대값을 보는 거죠. 이 그래프의 최대값이 어떻게? 그쵸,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겠죠. 맞나요? 뭐 어떻게 사인이 생기든 최대값이 뭐 요렇게 생겨야 일 사분면 여기 안 지날 거 아니에요. 맞나요? 아, 그러면 우리 요거 사인 그래프의 최대값은 뭐죠? 그쵸, 여기 앞에 있는 거 절대값 씌우는 거죠. 절대값 k, 그 다음에 뒤에 얘는 평행이동인자니까 저거 그냥 더해주는 거죠. 이렇게 얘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. 최대값이 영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일 사분면에 도달할 수 없는 거죠. 이렇게 가면서. 그래서 우리는 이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고, 그럼 k제곱 더하기 절대값 k 빼기 육이 영보다 작은 건데 그럼 어떻게? 그쵸, 양음으로 나눠서 풀면 되겠죠. 여기에서. 그럼 여기에서 k가 양수일 때는 k제곱 더하기 k 빼기 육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는 이 차 부등식 풀면 되고, k가 음수일 때는 k제곱 빼기 k 빼기 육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 요거 풀면 되고, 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면 k 더하기 삼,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커서 마이너스 삼부터 k는 이까지인데 영보다 큰 거죠. 그래서 영부터 k는 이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는 거고, 같은 원리로 얘도 똑같이 풀어주면 인수분해하면 k 빼기 삼, k 더하기 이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이부터 k는 삼까지인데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k는 영까지. 그래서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가 답이고 얘가 답이잖아요.
근데 뭘 구하래요? 모든 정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수가 될 수 있는 거는 k는 작은 거부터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그다음에 영, 일, 이 이렇게 다섯 개가 되겠네요. 그 정답은 다섯 개, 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